우리 내수동교회는 지난 하계 특별새벽 기도회를 시작으로 사십 일 새벽 기도를 완주하신 한 분당 일만 원씩 총 사십육만 원을 모금했습니다. 이번에는 노숙자 사역에 힘쓰고 있는 구제부의 모금액을 기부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구제부장 오선철 집사입니다. 저희가 매주 토요일 여섯, 오전 여섯 시 아, 시 앞에 모여서 도시락을 준비해 가지고 광화문 또 시청 앞 시청대 거리에 세 군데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희가 하는 것은 도시락을 나눠드리고 뜨거운 물을 나눠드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세 군데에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 또한 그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그들이 필요한 것들, 생활 필수품들, 옷이라든지 또는 신발이라든지 바지라든지 티셔츠라든지 또 잠바라든지 이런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이렇게 정보를 듣고 그것을 그 다음 주에 이렇게 공급해주고 있습니다. 노숙을 탈피하고 싶으신 분들은 탈피하는 그런 과정을 안내해드리고 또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동행해서 동사무소 가서 같이 이렇게 사무소 직원들과 대화하고 어떻게 구제를 받을 수 있는가 컨설팅 해주고 있습니다. 저희가 노숙 탈피하고서 저희가 같이 사역하시는 분을 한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남인규 성도님이라고 노숙을 탈피하고 같이 이렇게 사역하는 이런 단계까지 왔습니다. 저희 구제부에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이것을 가지고 우리 부원들이 의논한 결과 노숙하시는 분에게 이 겨울을 잘 나라고 선물을 준비해서 전달을 했습니다. 저도 이 사역을 처음부터 한 게 아니고 우연한 기회에 한번 들어갔다가 아, 정말 이 사역에 이렇게 몸을 담게 됐습니다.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학생이나 또 어린이, 청년, 어, 구역 식구들 한 번씩 와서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어, 노숙자 사역에 어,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성도 여러분의 기도와 헌신에 감사드립니다. 다가오는 사십 일 새벽기도 역시 많은 성도님들의 완주를 기대합니다.
죽어가는 한 생명이 복음으로 살아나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이번 새벽 기도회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
은혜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